꿀정보를 쉽게 알려드리는 꿀정보통입니다. 스마트폰을 사용하다가 갑자기 화면이 먹통이 돼서 아무것도 눌리지 않았던 적 있으신가요? 그럼 바로 서비스 센터에 방문을 하는데요. 늦은 밤 휴대폰이 먹통이 되면 참 난감합니다. 휴대폰을 껐다가 켜고 싶지만 화면이 터치가 되지 않아 끌 수조차 없는데요. 그럴 때 응급처치로 휴대폰을 강제 재부팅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예전 휴대폰들은 배터리가 분리가 돼서 휴대폰이 먹통일 때 배터리를 뺐다가 다시 끼운 후 휴대폰을 켜면 작동을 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요즘 스마트폰은 배터리가 분리가 되지 않기 때문에 배터리를 뺄 수 없는데요. 그럴 땐 휴대폰의 볼륨 버튼과 전원 버튼을 동시에 10초 정도 꾹 눌러줍니다. 그럼 강제로 전원이 종료되고 휴대폰이 다시 켜지게 됩니다. 이 방법으로도 안 되는 경우에는 충전기를 연결한 후 볼륨 버튼과 전원 버튼을 동시에 10초 정도 꾹 눌러줍니다. 이 두 가지 방법으로 해결이 되지 않는다면 메인보드나 LCD가 고장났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서비스 센터에 방문을 해서 수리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강제 재부팅을 자주 하면 휴대폰에 좋지 않기 때문에 자주 하지 마시고요. 휴대폰이 과부하가 되기 전 미리 예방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은 휴대폰을 완전히 껐다가 켜주는 게 좋고 최적화를 자주 해주는 게 좋습니다. 휴대폰을 껐다 켜는 걸 기억해두기 힘들 땐 자동으로 전원을 껐다 켤 수 있는데요. 휴대폰 화면 윗부분을 손가락으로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린 뒤 설정 눌러줍니다. 아래로 쭉 내려서 디바이스 케어 눌러주세요. 아래로 내리면 자동 최적화 메뉴가 있습니다. 눌러주세요. 그럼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아래에 자동으로 다시 시작 눌러줍니다. 다시 시작 예약을 활성화해주세요. 그리고 원하는 요일과 시간을 설정해주면 내가 설정한 시간에 자동으로 휴대폰을 껐다 켤 수 있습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으로 설정을 해주면 되는데요. 이렇게 원하는 요일을 선택하고 시간을 눌러줍니다. 휴대폰을 사용하지 않는 새벽 시간으로 설정을 해주고 완료 눌러주세요. 그리고 뒤로 가기를 누르면 여기에 내가 설정한 요일과 시간을 확인할 수 있고 설정된 요일과 시간이 되면 휴대폰이 자동으로 꺼졌다 켜지게 되기 때문에 직접 휴대폰을 껐다 켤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휴대폰이 과부하가 되거나 소프트웨어 충돌을 막기 위해서는 최적화를 자주 해줘야 하는데요. 먼저 휴대폰 좌측 하단에 줄 3개를 눌러줍니다. 그럼 내가 사용했던 앱들이 나오는데요. 이렇게 두고 사용하면 메모리가 쌓이기 때문에 모두 닫기를 눌러서 앱들을 완전히 닫아줍니다. 그리고 화면 윗부분을 손가락으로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린 뒤 설정 눌러주세요. 아래로 쭉 내려서 디바이스 케어 눌러줍니다. 그리고 지금 최적화를 눌러줍니다. 여러 앱을 실행하다 보면 서로 충돌이 일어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최적화를 해서 충돌을 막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휴대폰이 과부하가 돼서 먹통이 됐을 때 강제로 휴대폰을 재부팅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은 휴대폰이 과부하가 돼서 화면이 멈췄을 때 응급처치를 할 수 있는 방법이고요. 액정이 나가거나 메인보드가 고장났을 경우에는 강제 재부팅이 안 되기 때문에 서비스 센터를 방문해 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